여기는 알로하타워 십 층입니다. 네. 저기 보이는 크루즈를 타는 게 아니고요. <laughs> 이 앞에 보시면 조그만한 크루즈, 예, 가 있죠. 요로, 여기, 여기서부터 이렇게 생긴 요거를 탈 겁니다. 예. 알로하타워가 예전에는 하와이에서 제일 높은 건물 빌딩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높은 빌딩들이 많이 즐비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하와이에서 가장 상권이 있었던 좋았던 곳이었는데 지금은 많은 상가가 문을 닫고 있습니다. 네. 뭐 저희는 관광으로 왔기 때문에 남의 나라 상권을 내가 <laughs> 신경 쓸 일은 없을 거고요. 지금 이렇습니다. 지금 네, 알로하타워에서 바라본 하와이 전경. 네, 너무 좋네요. 네, 너무 좋습니다. 네. 여기가 남쪽인가요? 하여간 여기 한 부분이에요. 네. 아무튼 저희는 이따가 크루즈를 타러 갈 겁니다. 잠시 시간이 남아서 이렇게 알로하타워 올라와서 예, 배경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네, 알로하.